여기도 살이 너무 없고 여기 이제 너무 처져 보이고 그래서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을 좀 많이 들었어요. 눈이 좀 부어 보이고 그래서 피곤해 보인다 그러고 졸려 보인다는 눈을.
혹시 지금도 약간 부은 상태인가요?
어 맞아, 지금도 부었어요. 큰 결심이죠. 나이 더 들어가기 전에 <laughs> 얼른 어, 하고 싶어서.
제가 긴장을 너무 했나 봐요. 시술 도중에 혈압이 너무 많이 올라가고, 근데 지금은 거울을 볼 때마다 진짜 너무너무 행복해요. 너무 예뻐졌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쀼티비 촬영을 하게 된 하민입니다.
하민님 오늘 어디 수술을 하실 예정이죠?
어, 저 오늘 눈, 여기 얼굴 자가지방 이식하기로 했어요.
근데 꽤 많더라고요.
네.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그쵸, 맞아요.
그러면 이건 자막으로 넣는 걸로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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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수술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뭐예요?
눈이 좀 부어 보이고 그래서 피곤해 보인다 그러고 졸려 보인다는 눈을. 특히 뭐 이렇게 음식 같은 거 먹고 나가고 그러면 더 그러세요.
어, 그럼 얼굴 전체 중에서 유독 눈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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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혹시 지금도 약간 부은 상태인가요?
어, 맞아. 지금도 부었어요.
그리고 또 리프팅도 하신다고.
여기 중안부 이렇게 리프팅 이렇게 한다고 들었어요. 여기도 살이 너무 없고 여기 이제 너무 처져 보이고 그래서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을 좀 많이 들었어요.
그럼 지방 이식도 원래 고민하신 거예요?
네. 예, 그렇죠. 살이 너무 없으니까. 얼굴은 작은데 살이 없으니까 거울 볼 때, 사진 찍을 때 그게 좀 스트레스였죠. 그래서 이제 이 여기 입이 더 튀어나와 보이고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상담할 때 보니까.
그럼 이번 수술이 아예 첫 성형이신 거예요?
아예 처음, 처음에 아예 해본 적이 없어요. 보톡스나 뭐 그런 것도 맞은 적이 없어요. 큰 결심이죠. 나이 더 들어가기 전에 <laughs> 얼른 어, 하고 싶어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환복하러 갈게요. 안녕. 이따 봬요.
세안 끝.
자, 오늘 이제 위, 눈 위쪽 처진 부분하고 이 중안면부랑 눈 밑 처진 부분 같이 개선해 드릴 거고요. 얼굴 전체 볼륨감을 지방이식으로 개선시켜 드릴 거예요. 거울 한번 잡아보세요.
응?
눈꺼풀이 쌍꺼풀이 없고 피부가 처지시다 보니까 이렇게 덮여 있고요.
네.
눈매 차이도 있으세요.
네.
눈매 차이 교정하면서 이 처짐을 교정하는 거죠. 눈 떠보세요. 이렇게 좀 시원해 보이고 너무 강해 보이지 않네요. 부드러운 쌍꺼풀 이렇게 만들고, 이 지방이랑 눈밑 고랑은 눈밑 지방 재배치, 눈 뒤쪽으로 상안검 절개 반 정도만 최소 절개 해가지고 피부 근육을 같이 당겨줘야지 확실하게 펴지거든요.
음.
그 다음에 처져 있는 중안면부 리프팅해서 올려줘요.
음, 네.
이 근육도 당겨주니까 애교도 좀 살아나실 거고, 지방은 이마도 중앙에 하이라이트가 생기실 거고요. 꺼지는 요 근육골, 그다음에 요 관자 자연스럽게 그렇게 수술해 드릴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 중안면부도 부드럽게 볼륨이 들어갈 거고요.
네.
이렇게 수술하면 탄력감도 좋아 보이고 십 년 이상 젊어 보이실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상담 끝났고요. 어, 여기 눈에 지방을 빼주신다 그러셨고요. 빼면서 여기 리프팅 여기 살짝 올려주신다 그러셨고, 눈 라인은 최대한 자연스럽고 예쁘게 해주신다 그러셨어요. 그리고 여기 중안부에 리프팅도 해주신다 그러셨고요. 배에서 지방을 이제 빼셔서 꺼진 부위 이마랑 관자놀이 얼굴도 예쁘게 넣어주신다 그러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수술하러 가겠습니다. 떨리지만 잘하고 오겠습니다.
수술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제가 긴장을 너무 했나 봐요. 수술 도중에 혈압이 너무 많이 올라가고 생리가 오늘 이틀째라서 출혈도 심하고 그래서 수술 중간에 다음에 하기로 했습니다. 눈만 했어요. 눈 지방 제거, 상안검하고 밑트임 했고요. 지방 이식은 이마만 했습니다. 어, 몸이 좋아지는 대로 바로 또 나머지 여기 리프팅이나 지방 이식도 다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수술하고 일 일차입니다. 붓기는 어제보다 살짝 더 부은 것 같은데 눈 뜰 때는 이제 더 편해요. 그래도 뭐 일상생활 하는데 불편하진 않습니다. 붓기 빠지는데 이제 저염식이 좋다고 해가지고 짠! 이렇게 나물을 해서 밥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수술 못했던 하안검 수술을 하고 왔습니다. 하안검 수술, 눈 밑 지방 재배치, 중안면부 리프팅, 그리고 얼굴 자가 지방 이식, 여기 볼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저번보다는 두 번째인지 그래서 조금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더 떨리더라고요. 그래도 잘 마치고 왔습니다. 오늘은 수술 삼 일차 되는 날입니다. 며칠 전보다는 조금 더 부은 것 같죠? 약간 여기도 멍이 약간 빨갛기도 하고요. 여기도 빨갛기도 한데 그래도 생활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오늘 삼 일째라서 자, 호박즙으로 붓기를 좀 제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잘 먹고 붓기 조절을 잘 해보겠습니다. 짠! 달라진 저의 모습 어떻나요? 많이 예뻐졌죠? 얼마 전에 제가 휴대폰에 있는 사진이랑 영상을 봤는데요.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나이가 너무 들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거울을 볼 때마다 진짜 너무너무 행복해요. 너무 예뻐졌거든요. <laughs> 눈 같은 경우 보시면은 제가 여기 눈두덩이가 두툼해서 피곤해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눈두덩이 지방 제거했고요. 상안검 하면서 밑트임을 했는데 자연스럽게 너무 잘 됐죠. 처음 보는 분들은 눈 수술을 한지를 몰라요. 모를 정도로 너무 잘 됐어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눈두덩이가 이렇게 푹 들어갔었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얼굴이 좀 처졌었는데요. 얼굴이 up이 되니까 볼이랑 턱선이 약간 가름해졌어요. 그래서 주위 분들이 뼈를 깎았냐고 할 정도로 너무 예뻐졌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예뻐졌죠. 그리고 제가 이마를 보여드리면 자가지방도 했습니다. 보시면 얘도 예쁘게 너무 잘 됐어요. 네, 너무 과하지도 않고 잘 됐죠? 전체적으로 제가 원하는 자연스러운 이미지로 너무 잘 됐어요. 그래서 저는 수술을 전체적으로 이백 퍼센트 네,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나날 잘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